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우리 1절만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편 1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네, 저는 오늘 이 시편 1편 말씀을 가지고 행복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그냥 시작을 할게요. 시편 1편은요. 시편 150편에 이제 시작이 되는 시잖아요. 그러니까 시편 전체를 통틀어서 그 주제의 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편을 나타내는 주제의 시고요. 저는 조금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성경 전체, 우리들의 인생의 전체를 요약하는 그런 한 편의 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시편 1편의 중요성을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히브리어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편 1편을 전체 히브리어로 보면요, 이렇게 생겨 있어요. 네, 히브리어 전체입니다. 히브리어로 시편 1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1절에 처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저기 제가 파란색으로 했는데 저 X자처럼 보이는 게 보이세요? X자처럼 여기 오른쪽부터 시작하거든요. 여기 파란색 X자 보여요, 여러분? 네, 그 그림이 히브리어로 알렙이라는 단어예요. 알렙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영어로 하면 A, 헬라어로 하면 알파가 되고요. 우리나라로 하면 기역이 되죠. 그러니까 알파벳의 시작이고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 왼쪽 가장 밑에 보면 저기 가운데 점 찍혀 있는 파란색 글씨 보이세요? 여기 저게 타우, 히브리어로 타우인데요. 영어로 하면 Z가 되고요. 그 다음에 헬라어로 하면 오메가가 되고 우리나라로 하면 히읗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편의 첫 단어와 끝 단어를 보면 알파벳의 처음과 끝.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렇게 얘기하죠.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뭐 기역과 히읗, 기역과 히읗이라고는 얘기 잘 안 하는데, 네, 아무튼 기역과 히읗, 알파와 오메가, A와 Z, 그러니까 알렙과 타우, 히브리어로 하면 첫 번째 알파벳과 마지막 알파벳. 그래서 이 시편 1편을 보면 아, 이거는 우리 인생의 처음과 끝을 요약하는 시구나, 우리의 삶의 전체를 요약하는 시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우리의 삶의 전체를 요약을 하고 있는 이 시편 1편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읽었던 1절 말씀인데요. 여기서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복은요, 우리가 쓰고 있는 복, 한글 성경에는 다 복이라고 되어 있는데 히브리어에는 그 복을 나타내는 단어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아쉬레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요, 바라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쉬레이와 바라크. 아쉬레이는 어떤 것을 뜻하냐면 대가성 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받는 것. 대신에 바라크는 대가가 없는 복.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는 복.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주는 복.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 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무엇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가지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여기에서 나오는 복은요, 바라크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1편에서 쓰고 있는 복은요, 아쉬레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쉬레이, 하이시, 아쉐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엇을 나타내냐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복보다는 행복이라고 번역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번역하면, 직역을 하면 이렇게 이 사람은 행복하다라고 번역을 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은 행복합니다로 시작이 돼요. 시편 1편은. 그러면서 무엇을 설명할까요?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를 이제 밑에서 설명하는 거죠. 이 사람은 행복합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면서 쭉 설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시편 1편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요새 행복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쓰잖아요. 행복해 하고 싶어 하고, 그리고 복을 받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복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면 시편 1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보면 그 처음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이라고 시작을 하죠. 악인들이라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나오는 악인들은요, 이런 사람입니다. 시편 10편 4절에서 보면 악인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네, 시편 1편에서 나오는 악인들이랑 똑같은 히브리어를 쓰고 있는 악인이에요. 그런데 이 히브리어로 말하는 악인이 어떻게 설명되어 있냐면 그의 모든 사상 가운데 누가 없다고 한다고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악인들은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의 계명은 존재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악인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거기서 무엇이라고 얘기하죠? 악인들의 무엇을? 꾀입니다. 꾀는요, 에짜라는 히브리어인데 여기에서 꾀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 단어를 충고, 계획이라고 볼 수 있어요. 충고나 계획. 그런데 그 꾀를 어떻게 하지 않는데요? 따르지 않는다. 여기서 말하는 따르다는 할라크라는 단어인데 이 할라크는요, 걸어가다입니다. 걸어가다. 그러니까 이것을 조금 그 히브리어 번역 그대로 이야기를 하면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충고나 계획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 그 계획을 향해서 걸어가지 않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 하나님의 계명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충고나 그 사람들의 계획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가지 않는 것, 이것이 행복한 사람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죄인들이 나오죠. 죄인들은요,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하나님의 계명을 철저하게 계획적으로 어기려고 하는 사람들. 네, 처음에 악인들은 말만 하는 사람이라면 죄인들은요, 그 자기가 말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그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사람들의 어디에? 길에. 길이라고 하는 단어는 테레크인데요. 이거는 습관, 행동 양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의도적으로 구체적으로 어기려고 하는 사람들의 습관이나 행동 양식을 어떻게 하지 않는다고요? 서지 않는다. 그 습관 위에 내가 서지 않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 번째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만한 사람입니다. 오만한 사람. 오만한 사람들이라는 이 히브리어가 레찜인데 이 레찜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사용되냐면요, 네, 잠언 21편에서 사용되는데 여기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망령된 자라고 번역된 게 레찜, 오만한 자입니다. 그런데 오만한 자의 설명이 뭐라고 돼 있냐면 넘치는 교만으로 행동하는 사람. 그러니까 오만한 자들은 누구를 뜻하냐면요, 교만한 마음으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비웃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시편 1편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 네, 오만한 자들의 어디에? 자리에 라고 얘기를 하죠. 자리는 모샤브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또 다른 말로는 모임이라고도 해요. 모임. 그리고 조금 더 심오하게 들어가면 거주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만한 사람들, 교만한 마음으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비웃는 사람들의 모임에 어떻게 한대요? 어떻게 하지 않는데요? 앉지 않는데요. 앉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 앉다라는 아샤브라는 단어는 앉다, 거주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네, 그 경건한 사람들을 비웃는 사람들의 그런 모임 가운데 내가 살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것을 종합해보면 이런 뜻이죠. 이 사람은 행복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충고나 계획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계획을 철저하게 어기는 사람들의 습관 위에 서지 않는 사람이요. 그리고 경건한 사람들을 비웃는 사람들의 모임에 앉지 않는 사람. 그러한 모임에 거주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보고 싶은 거는 죄의 과정을 한번 보고 싶어요. 지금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은 점점 세기가 강해집니다. 처음에는 생각만 했던 사람이고요. 죄인은요, 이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오만한 자들은 그 행동 양식이 자리 잡은 사람이에요, 이미. 그런데 그 악인들의 꾀를 처음에는 어떻게 한대요? 따르지 않는데요. 걸어가지 않는데요. 그 꾀를 향해서 걸어가지 않아요. 두 번째, 걸어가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서요. 걸어가던 사람들이 그 자리에 멈춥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앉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편 1편 1절 말씀에서는 죄의 과정을 나타내고 있어요. 죄를 따라서 가요, 처음엔. 그런 다음엔 그 죄가 너무 좋아서 거기에서 서 있어요. 그런 다음에는 앉는 거죠. 이게 죄의 과정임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죄의 과정에서 벗어난 사람이 결국에는 어떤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지금 시편 1장 1편 1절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또 한 가지를 또 보려면요, 보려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단수이냐 복수이냐예요. 자, 행복한 사람은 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것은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단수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어때요? 악인 들, 그 다음에 죄인 들, 오만한 자들입니다. 나머지는 다 복수예요. 행복한 사람은요, 단수로 처리되어 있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은 다 복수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유가 왜 그럴까요, 여러분?
네, 딱 정확한 저 의미입니다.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소수이기 때문이에요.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우리 주변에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정말 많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소수이기 때문에 시편 1편 1절에서는 단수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편 1편에 나중에 보면 여기에 또 한 번의 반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반전을 기다려주시면 되고 2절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절로 가면요, 이 사람은 행복하다라고 하면서 악인들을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 사람은 행복하다라고 하면서 행복한 사람들이 어떻게 이제 살아가야 되는지에서 2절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요, 여호와의 율법이 나오죠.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율법은 어떻게 보면 모세 오경을 뜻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죠? 즐거워하다. 즐거워하다라는 이 단어가 헤프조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 즐거움이라기보다도 소원, 그 다음에 내가 반기다, 그리고 기뻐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게 그런 겁니다. 어린이가 있었는데요. 우리 여기 어린이 교사들이 좀 있는데 어린이가 어린이날 때 받고 싶어하는 선물이 있었어요. 자기가 너무 가지고 싶어하는 선물. 그런데 그 선물을 부모님이 사주셨어. 그런데 부모님이 그걸 사주신 다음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 이거 집에 가서 뜯어보자 라고 했을 때 애들이 그 선물을 들고 집에 갈 때까지의 마음, 어떤 마음일까요, 여러분? 빨리 이거를 뜯어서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을 내가 만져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사실 이 단어입니다. 헤프조, 즐거워하다라는 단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이라도 당장 뜯어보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헤프조하는 사람. 그러니까 너무나 소원하고 갖고 싶었던 그것을 내가 가진 그 사람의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가 여기에 나옵니다. 주야 기억나나요, 여러분? 네, 주야가 가진 의미가 제가 두 가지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첫 번째가 뭐였죠? 밤과 낮. 이 두 개를 합치면 하루 종일. 네, 하루 종일이라는 첫 번째 의미. 그다음에 두 번째, 네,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뜻하는 의미가 뭐였죠? 밝은 곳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밝은 것, 그러니까 기쁜 일, 좋은 일. 어두운 곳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슬프거나 우울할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라는 거예요? 하루 종일 묵상하라는 의미보다 여기서는 나의 인생에 기쁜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거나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라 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묵상한다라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보면 중얼거리다라는 뜻이에요. 중얼거리다. 왜 중얼거릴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왜 중얼거릴까요? 네, 잊어버리지 않게. 네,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중얼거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네, 회장님 대단하네요 오늘. 회장님 오늘 정확도가 좀 높아요. 네, 평소랑 좀 다르네. <laughs> 네, 하나님의 말씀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우울할 때나 항상 중얼거려라. 잊지 않도록. 지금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시편 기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3절, 3절로 가기 전에요. 이것과 비슷한 말씀이 또 나와요. 이 시편 1편 2절과 비슷한 말씀. 여러분 아마 좀 봤을 거예요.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인데 시편 1편 2절과 굉장히 비슷해요. 들어간 단어도 되게 비슷하고요. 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 1장 8절과 시편 1장 2절 말씀은 비슷한 의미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행복한 사람의 인생에는요, 이런 일이 펼쳐질 거야 라고 하면서 3절 말씀이 이어져요. 네, 이런 일이 어떤 일이냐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라고 하면서 시작이 되는데, 고대 근동 사회, 그러니까 성경이 기록됐을 때의 사회에서 나무는요, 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대표적인 상징으로 기록이 됩니다. 왜냐하면 나무에는 뭐가 맺히죠? 열매가 맺히잖아요. 그 열매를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보기 때문에 복을 받은 사람들을 나무로 비유를 하곤 해요. 그래서 이 행복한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시냇가, 그러니까 물이 끊이지 않는 곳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항상 열매를 맺고요. 그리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될 거야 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요, 나무입니다. 나무.
나무가 지금 무엇을 맺었죠? 열매를 맺어요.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은요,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이 열매는 누가 먹습니까? 자, 나무에 열매가 맺혔어요. 그런데 이 열매는 누가 먹죠? 나무가 먹나요? 그 나무를 빼고 나머지가 먹죠. 그러니까 지금 성경 이 시편 1편에서 말하는 행복한 사람은요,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는 사람인데 그 열매는 정작 누가 먹는 거예요? 자기가 아니라 자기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이 먹거나 자기를 제외한 나머지 동물들이 먹고요. 그런데 그런 삶을 지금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형통한 삶이다, 행복한 삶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은요, 내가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를 맺으면 열매를 나무가 먹는 거 여러분 본 적 있나요? 열매는요, 나무가 절대 먹을 수가 없어요. 내가 맺은 열매지만 그 열매는 내가 먹는 게 아니야. 나를 제외한 나머지가 먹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정의를 내려야 돼요. 행복한 사람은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열심히 벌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아서 내가 무엇인가를 얻었어요. 이 거둔 것을 가지고 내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 이것을 성경은 행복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얻은 것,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갈 때, 그리고 그런 것을 아, 나는 진짜 형통한 사람이다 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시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될 행복한 삶이 이제 보일 겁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열매 맺은 것, 이것을 아, 이거는 내가 먹을 게 아니구나. 내가 이 열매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다른 자연을, 다른 동물들을 먹이는 것, 베푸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한 삶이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이어서 이제 4절 가면요, 악인들의 삶이 다시 나와요. 자, 여기서 말하는 악인들, 여기에는 이 악인들 앞에 관사가 붙어요. 그 악인들. 그러면 처음에 1절에서 나와 있는 악인들과는 조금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악인들은 1절에서 나와 있는 악인들과 죄인들과 오만한 자들을 다 합친 사람들입니다. 그 모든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대요. 그렇지 않다라는 건 뭐죠? 내가 맺은 열매를 다른 사람들이 먹은 것을 말미암아 나는 형통한 사람이야, 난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여기지 않는 거예요.
악인들의 삶은요, 내가 맺은 게 다른 사람한테 흘러가면 이건 행복한 삶이 아니야, 이거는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야 라고 여기는 사람이 악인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삶은 바람에 나는 뭐와 같대요? 겨. 네. 다른 말로 하면 티끌이라고 합니다. 허무함이죠. 그 사람들의 삶의 결과는 뭐예요? 허망, 허무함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로 넘어가면요. 넘어갈게요. 네, 5절로 넘어가면 악인들은요, 심판을 견디지 못하면서 그 다음에 의인들의 모임에 들어가지 못한대요. 여기서 말하는 모임은요, 예배입니다. 의인들이 모여서 드리는 예배. 이 당시 고대 근동 사람들은요, 예배를 못 드린다라는 것은 누구와의 관계가 끊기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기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긴다는 것은 스올로 내려간다라는 것. 스올로 내려간다라는 것은 3일 뒤에 죽는다는 것의 의미를 합니다. 여러분, 요나 볼 때 기억나시죠? 네, 이 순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면 그게 곧 죽음으로 가는 단계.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죄인들의 최후는 뭐냐면 의인들이 모이는 예배의 모임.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끝나요. 그러면서 스올로 가게 되고요, 죽음에 이르게 된다라는 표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6절 말씀에서 이렇게 돼 있죠. 무릇 의인들의 길, 여기서 말하는 길, 아까 1편에서 나온 길이에요. 길은 습관을 뜻한다고 했었어요. 습관, 행동 양식. 의인들의 행동 습관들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대요? 인정하신대요. 여기서 인정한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샤브라는 히브리어예요. 야다라는 히브리어예요. 야다. 야다는요, 알다라는 뜻이에요. 알다라는 뜻. 그런데 어떻게 아냐면요, 경험을 통해서 아는 앎을 의미합니다. 야다. 그래서 야다는 성경에서 때때로 성적인 관계를 나타내기도 해요. 이 야다를 쓰는 게 성관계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면 성적인 관계는 남자와 여자가 관계를 통해서 서로의 그런 경험을 통해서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야다는요, 어떠한 경험이 있어야만 알 수 있는 그 사람의 앎을 의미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의인들의 길, 의인들의 행동과 습관은 어떻게 하신대요? 인정한대요. 하나님께서 경험을 통해서 내가 너네들을 인정하고 너네들의 삶을 내가 알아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요, 무엇인가 공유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야다하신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네들의 삶 가운데로 들어갈 거야. 너네들의 삶을 내가 공유할 거야. 너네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삶을 내가 직접 가서 함께 하면서 응원하고 너네들의 삶을 독려해 줄 거야 라는 의미가 이 야다라는 것에 들어가 있어요. 반면에 악인들의 길은 어떻게 한대요? 망한대요. 아바드, 길을 잃다, 파괴하다, 피할 길이 없어요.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인들의 행동과 습관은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공감하시며 인정해 줄 거지만 악인들의 길은 길이 없대요. 멸망하고 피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그러한 길로 빠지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마지막 한 가지만 보고 좀 말씀을 마무리해 보려고 해요. 시편 1편 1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길에 서지 아니하고 앉지 아니하고. 자, 여기서 복 있는 사람이 단수였어요. 그래서 의로운 사람은 소수이고 죄인들은 많기 때문에, 다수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렇게 단수와 복수로 나눠서 썼구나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좀 우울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왜 성경은 이 복 있는 사람을 단수로 기록했을까? 그만큼 없는 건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험하고 그리고 좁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장애물들이 많고. 그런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 진짜 소수구나, 별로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시편 마무리를 하는 1편을 마무리하는 6절로 다시 가면요. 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네, 여러분 뭔가 바뀐 게 느껴져요? 네, 의인이라는 칭호가 어떻게 되죠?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바뀌죠. 네, 이 시편에서 주는 것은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때로는 없어 보여. 나밖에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 그런데 알고 보면 생각보다 많아. 너네들과 함께하는 사람이 많고 하나님도 너와 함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으니까 힘을 내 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처음에는 복 있는 사람은 시작하지만 마지막에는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힘을 얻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소수처럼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믿는 사람들의 모임 때문에 내가 상처받기도 하고 교회의 모습 때문에 우울하기도 하고, 교회가 이래서 되나? 목사가 이래서 되나? 교회를 다닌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해도 되나? 라는 생각들이 우리들을 찾아올 수 있겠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의인들의 숫자, 의인들은 생각보다 많다. 우리들의 동역자들은 많다. 그런 동역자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러한 동역자들의 삶에 찾아오셔서 그들의 삶을 공감하고 그들의 삶을 같이 경험하려고 하고 그들의 삶을 인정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우리 필로스 청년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